역대 틱톡 릴스 쇼츠 유행한 영상 챌린지 손댄스 월드컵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재미, 재밌어 보이던데 이거. 이거 뭐냐? 아, 저 다시 보자. 뭘 본 거냐 지금. <laughs> 야, 이게 진짜 족같네 진짜. 야, 뭐야 이거. 아, 틱톡에서 이게 유행한다고? 또 시태? 마라탕으로 대 두들 챌린지. 우승! 지금 뭐하냐? 그냥 위에 이 자막까지가 짜증나.
Wipe, wipe, wipe it down. Wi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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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pe it down. Wipe, wipe,
야, shut the fuck, man! 다시 볼까요?
wipe it down. Wipe, wipe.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이게 이거 엄청 근본 아니야? 근본의 근이잖아 이거.
오빠, 집 어디야?
이건 좀 이게 좀 싫긴 하네요. 알겠어, 알겠어. 그만해. 오빠 그만 불러 이 녀석아. 스스로 체급 고트. 일단 현실에서도 체급이 있으셔. 이종적 의미 있잖아.
Please believe me, don't you see the things you mean to me? Oh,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I love, I love Olivia.
<laughs> 아, 씨. 야, 뭐냐 이거? 진짜 어이가 없네, 씨. 뭘 켜요?
I love you, I love me, don't you see the things you mean to me? Oh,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I love, I love Olivia.
공주답게 나는 살 거야. 주변에서 살지 않아도 누가 뭐래도.
이분 스무 살 넘지 않았나요? 서른 살 된 것 같은데. 돈 많이 버시잖아. 뭔 오른쪽 챌린지가 잘 어울려. 어, 야, 이런 거 좋지, 이런 거. 아, 존나 예쁘다. 뇌웅네, 그냥. 아, 잠깐만. 지금 둘 다 무서워. 둘 다 지금 누르기가 매우 무섭습니다. 눌러도 되는 거 맞냐, 이거? 그냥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오버워치 할까요?
너를 보면 마치 넌 달콤한.
씨발, 이건 닥전이 낫다. 진짜 어지러워서 못하겠다 이거. 어? I don't think that I'm like her anymore because I'm like. 이거는 좋지. 노래 이건 좋아요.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상대가 띵띵땅땅 형이야. 띵땅이 형이야. I pick end up this 띵띵땅땅땅 띵땅 띵땅땅땅 띵땅 아 띵띵땅땅땅 fine working at my thing 띵띵띵띵띵띵 땅땅 땅땅 띵띵 땅땅 띵 띵. 아, 이건 당연히 띵땅이지. 시우가 둘이니까 왜 틱장이가 되냐. 뭔 소리야 이건.
Listen to my heart beat, beat, beat. Saying, do you love?
근데 뭐 둘 다 별로긴 한데 그나마 후바 후자가 낫네요. 어? 나 이거 알아. 노래 알지 이거. 가만히 내 꼬맨내 덕연에 기차 대고 맨내 주 자꾸 더 대고 맨내 괜찮았어. 노래 좀 그만 따라 불러라 제발. 알겠습니다. 아, 참 무서워. 참 진짜 누르기가 무섭다. 누르기가 대체 어떤 일이. 근데 몸은 좋음 일단. <laughs> 아, 겨털 씨발. 겨털 빼면 호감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뭐 제네타가 있냐 여기? 최소한 어렵기라도 해야 좀 화려해야 좀 내가 그 선택을 해주지. 잠깐만 잠깐만, 역대급 상황 발생. 뭘 눌러도 지금 지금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건 한번 이거부터 볼까요?
묵찌빠 묵찌빠 묵은 죽탱이 묵찌빠 묵찌빠 아찌는 눈가지르기 아 묵찌빠 묵찌빠 아빠는 싸대기 아 싸대기 아 죽탱이 아 찌르기 아 싸대기 아 묵찌빠 묵찌빠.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 죄송합니다. 저도 오늘부터 방송 접고서 내일 이제 운동이랑 공부만 하는 <laughs> 공부 열심히 해야겠지.
강맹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 진짜 나쁜 아이구나. 오빠 키도 작으면서 반말 쓰지 마. 키도 작으면서요. 장난하니? 이쁘면 다냐? 나 이뻐도 다야. 그래, 다 해라.
아, 빠따 어딨어, 씨발. 아우야. 안 되겠다. 니네 빠따로 안 되겠다, 이거. 이 덤벨로 그냥 대가리를 그냥 씨. 쉽지 않네. 이 묵찌빠가 너무 강했다. 이거 묵찌빠 할 때 채팅이 하나도 안 올라올 정도로 썰렁했기 때문에. 어? 멈춘 시간 속 이거. 이게 좀 펑퍼짐한 옷을 입어서 그런지 좀 약간 앞에 있는 분 두 분이 잘 추시네. 어? 진짜? 아, 나, 나 아까 큐더블유이알에서 누구냐, 그 양용영양. 잠깐만. 이분이 더 좋습니다. 이거, 이거, 나 이것 때문에 알게 됐잖아. 뭘 양념 통닭이야, 미친 새끼야. 너 그거 맞아 죽어. 그거. <laughs> 양용영양 이분 예쁘셔. 어? 나도 이거 챌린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거 박시우? <laughs> 아, 씨발, 아무래도 딸리네. 아, 근데 예쁘시잖아, 이분은. 이거 하죠. 예. 따따따따따 in my weight. 소신 발언 하겠습니다. 홍박사 챌린지 뭐 저런 거 솔직히 재미도 없고 바이럴을 위한 바이럴이다. 할 말은 한다. 바카콜라. 이거는 진짜 재미가 없어요. 난 이거 진짜 나올 때마다 한국 릴스가 재미없어진 원인이 이거라 생각해. 이거랑 그 맛집 그런 거.
나는 일 학년
이 학년 장을 사랑하는 친구, 두고 랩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 날 보면 인사 건네줘.
춤추고 나를 보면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
어른들이
들이 자꾸 물어봐. 거사 뭐가 되고 싶은지를 물어봐.
정말 듯이 뭐냐 답이 너무
아, 근데 잘한다니까 얘? 재능 있어. 한국 미성년자 래퍼 넘버원인 시우 형이 인정한다 진짜로. 아, 이거 그거잖아. 주토피아 그거잖아.
将来要当一个酷的警官。
兔子从来不当警察，也当不了警察，当不了。
那我就会是第一个啦。
무슨 감성이야 이거 씨. <laughs> 와, 틱톡 이거 씨. 뇌 녹긴 한다 근데.
兔子从来不当警察，也当不了警察，当不了。
那我就会是第一个啦。
개씨.